옛날 그 스피드가
Good, good. 이거를 술을 끊어야 하나.
수준이랑
어, 걷지 않았어?
열심히라. 아, 이십일?
어? 아까
그렇지.
괜찮 아니야? 괜찮, 난 괜찮긴 해.
그냥 이대로요?
일단 이 두 게임 다 해보고.
그냥 오비 와이비로 한 건데.
아 근데 그냥 뭐지? 삼 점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뭔가 판단할 수 없어. 그냥 삼 점이 털린 다음에. 나이스 우진!
아니, 패스 제일 장 페인트 안에서 페인트로 주지 마.
슛을 너무 늦게.
<laughs> 나갔어, 나갔어. <laughs> 여민이 억울한 척 하지 마.
진짜 표정은 진짜 살짝 개어로 가는.
모두가 알고 있어. 오, high-low?
Good! 어, 우진 좋은 움직임. 어제 혼나더니.
어제? 어제 누구였어요?
영록이 형한테. 조지고.
어제 어떻게 뛰었어요?
어제 효빈이 윤세 와가지고.
애들은?
효빈이 윤세 나 이제 한 명, 한 명, 아, 영도 형.
어? 근데 왜 영로 형님한테 혼난 거예요?
영록이가 상, 아, 아, 우진이가 상대팀이었다.
아, 진짜요?
아, 그 사이즈 때문에. 우리 팀이 그런, 아, 그리고 교직원 두 명까지.
오, 잘 넣었다. 야, 이거 넣어야 돼, 이거 넣어야 돼. 그래, 책임, 책임진 남자. <laughs> 여미 기분 개 좋다. <laughs>
공 잘 돌았어, 근데 방금. 아이, 어유, 잘 돌았다.
야, 이거 니가 잘못 쳤어.
하지마, 제발. 어이!
엄밀히 따지면 백, 백코트인데.
음.
마지막 터치가 승원님. 또 들어가?
라인, 라인.
꼬마돌들이 잘하네.
오늘 슛이 너무 몸 풀 벗어.
놀랍게도 뛴 건 여민이밖에 없긴 해.
<laughs> 아, 그래?
여민이랑 저희랑 병훈이. 또 운동 열심히 하네. 폼이 너무 좋아요. 에?
오이?
쓰리.
야, 진짜 못 넣는다. 어, 워킹 아니야? 야, 패스가. 아, 찍어줘도 될까? 찍어도 좋겠다.
미치게 못 쳐. 다들.
제발 넣어줘. 야, 이씨! 이게 그냥 런닝 아니야?
좀 시청자들 세 번 오는 줄 알고 처음부터 게임하려 했더니
어. 그러니까 두 명인데 우리 세 명인 줄 알았어.
어, 저 폼으로 잘못 움직이네.
어이!
대평강!
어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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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
오! 되겠냐?
오이! 어, 우진 good!
어.
아비.
아이.
아니, 잘 봤어, 잘 봤어. Bye, bye, bye. 어이. 오! 야!
우진가?
<laughs> 뭐야, 이런 로브 플레이.
상대팀 센터가 없을 때 기가 막히게 노리고 포스트 플레이.
어, 이거 훌륭한데?
야, 넣어야 돼, 이거 넣어야 돼, 넣어야 돼. 야! 이건 아니지. 그 생각이 들었어. 아무리 오픈샷이어도 못 넣으면 잘 쐈지만 미안해가 남아있어.
그치.
거기서 어, 나 오픈샷인데 어쩌라고 하고 아웃 넣으면 그 답이 없어.
그러니까
그 발전이 없는 것 같아.
야, 너무 어렵다.
오픈 삼 점은 놓치면 미안, 다음에 넣을게. 이런 애들.
하지만 다음에도 못 넣는다면?
또 미안, 수비 열심히 할게. 근데 그게 약간 여민이 안 들어가면 이제 하나라도 안 들어가면 미안. 그래서야 빨리는 것 같아.
실제로 근데 좀 미안해.
왜 그거 그렇게 오픈이어도 안 들어가면 상대한테 조금 기회 주는 것 같아. 안 편하고.
오, 아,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 레이업이다.
왜 저래? 아, 약간 대회 때 딱 뛰어가지고 상대 손 날라가는데 wide open 레이업 <laughs> 놓쳤어. <laughs> 존나 민망.
그런 건 왜 놓치는 거야, 진짜.
로고에서 이렇게 탕 쳐가지고 헛! 했는데 이거 오! 날라가지고 안녕! <laughs>
<laughs> 나 저번에 이제 육구, 육구인가?
아, 진짜 심장이었어.
그 골대 밑, 골밑 다 날려놓고 온 거야.
그래서 또 운동 열심히 해서 서울대도 다 넣었어. 서울대 이후로 발목 아프다고 하고 운동 안 했더니 오, 살렸다.
올라도 될 것 같아. 올라! 그렇지. 어이.
성남은 약간 무척 그냥 약간 딱 삼 점 하나 놓쳐. 미안, 나 수비 열심히 할게. 그래서 성남이 형이 잘하시는 것 같아.
인, 인, 그냥 인성이 바른 것 같아. 오씨.